안녕하세요, 안도입니다. 오늘은 냉장고 만드는 방법을 가지고 왔는데요. 냉장고는 내용이 너무 길다 보니까 제가 외관 그리고 내관으로 나눠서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은 외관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끄덕! 프라판에 칼집을 내고 손으로 부러뜨려서 재단해 줍니다. 이렇게 사이즈에 맞게 재단을 해주셨으면 냉장고의 가장 기본적인 뼈대가 되는 네모 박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냉장고는 직각과 직선으로 이루어진 굉장히 단순한 물체라서 어렵지는 않거든요. 그냥 귀찮고 좀 세세한 과정들이 많이 있어요. 대략적인 형태가 벌써 보이죠? 냉장고의 꽃! 새벽에 엄마 몰래 꺼내먹는 재미! 그러려면 불이 들어와야겠죠? 불을 달아줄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아까 만들어둔 윗칸 아래에 붙여줄 거예요. 이 구멍에 불을 넣어줄 건데요. 이 불은 바로 픽댕이에게서 훔쳐왔습니다. 내놔라! 이 안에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걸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아래 칸도 연결해주고, 자, 이제 윗뚜껑도 붙여주시면 됩니다. 짠! 이제 문짝을 만들어 볼까요? 문짝은 아까 만든 윗칸과 같은 사이즈로 만들고 문 옆에 플라스틱 파이프를 하나 달아줄 거예요. 문짝이 왔다 갔다 하게 해주는 그런 공간입니다. 안녕, 겸댕이! 구멍 안으로 플라스틱 봉을 쑥 넣어주면 문이 왔다리 갔다리. 문짝 커버를 만들어줍니다. 촤! 미라클 픽스인데요. 이건 어디든지 붙이기가 좋아요. 이걸로 구멍을 대충 메꿔볼게요. 앞뒤로 왔다리 갔다리 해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된답니다. 냉장고 커버 작업을 해볼게요. 냉장고 커버는 붙이기 전에 머리 부분에 구멍을 먼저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멍 뚫어줄 곳의 위치를 이렇게 잡아줄게요. 저기 보이시죠? 저기에 핀바이스로 뿅 구멍을 내줄 거예요.
확인도 꼭 중간중간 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커버 작업을 해줄 건데요. 커버를 아까 만들어준 알맹이 겉부분에 아주 잘 고정시켜주고, 아까 구멍 뚫어준 머리 부분은 한 겹 더 붙여서 이제 봉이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다른 커버 부분이랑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때는 접착제가 안까지 흘러들어가지 않게 조심조심 발라주세요. 도색하려고 이렇게 만들어준 건데 결국에 도색을 안 했어요. 이거는 중간 고정 핀입니다. 구멍을 뿅 뚫어서 문 중간에 달아서 위아래 문을 고정시켜 줄 거예요. 아주 단단하게 붙여주세요. 짜잔! 그리고 이제 아래쪽 문도 만들어줍니다. 윗문과 비슷한 방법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봉으로 위아래 연결하고 잘 열리는지도 확인해주세요. 이제 바닥 작업도 해줄 텐데요. 바닥도 마찬가지로 봉이 들어갈 위치에 구멍을 뚫고 판을 하나 더 덧대줄게요. 막대기가 튀어나가지 않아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봉을 쑥쑥쑥 밀어넣고 바닥판을 달아주시면 기본적인 외형 만들기는 완성입니다. 내부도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바닥은 마스킹 테이프로만 고정할게요. 물이 열렸다 닫혔다. 아주 잘하죠? 그리고 디테일을 하나 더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냉장고들 보면 이런 소비 효율 등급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요. 데칼 종이에 여러 사이즈로 인쇄한 후에 캘코트를 뿌려서 말려줄게요. 그 다음에 하나를 잘 잘라주시고, 옛날에 왜 껌 먹고 나면 그 스티커가 나왔었잖아요. 몸에 붙이는 스티커. 바로 그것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에 넣고 불린 후에 종이 부분을 제거해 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스티커만 남는데요. 이걸 핀셋이나 손을 이용해서 원하는 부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저는 너무 작은 스티커라서 그런지 이게 다 마르고 나서 똘똘똘 말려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잘 고정해 주려고 이렇게 물기를 닦아준 후에 탑코트를 발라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외관은 진짜 진짜 완성입니다. 이 다음 시간에는 냉장고 내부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내부 만들기도 아주 아주 알차게 준비해 올 테니까요. 꼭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알았죠? 여러분 안녕.